저기, 로프꾸님? 저쪽 보지 마요. 네, 좋아요. 계속 이렇게 저랑 얘기해요. 절대 저쪽에 있는 정장 입은 남자를 보면 안 돼요.
뭔가 뜬금없네요. 아, 좋아요, 루시 씨. 우리 무슨 얘기 할까요?
무슨 얘기요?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 당신이 좋아하는 얘기 아무거나 해요. 영화나 뭐 그런 거요.
좋아요. 영화 좋아하는 거 알아줘서 고마워요.
본녀가 당신에게 관심 있는 것처럼 말하지 말아줄래요? 비디오 가게를 운영하고 매일 영화들이랑 함께 시간을 보내잖아요. 영화를 싫어하는 사람이 그럴 리는 없죠. 누구나 다 그래요. 자신이 견딜 수 있는 삶을 선택하죠. 그러다 삶이 견디기 힘들어지면 싸우거나 도망쳐요. 또 아니면 싸워본 후에 도망치기도 하고요. 제자리에 멈춰있을 순 없어요.
루시 씨가 그랬던 것처럼요?
내가 언제 그렇다고 했나요? <clears throat> 로프꾸님, 오늘의 대화가 너무 심도 있었던 것 같지 않나요? 난 버니스가 아니에요. 사람 많은 곳에서 큰 소리로 친구랑 인생의 의미 같은 걸 논하는 타입이 아니라고요.
너무 기뻐요. 루시 씨랑 전 이미 친구군요.
치, 친구가 아니면 뭔 줄 알았는데요?
루시 씨, 왜 얼굴이 빨개졌죠?
너, 너무 더워서 그래요. 뉴에리두 시내가 외환섬보다 훨씬 더운 것 같지 않나요? <clears throat> 시간도 늦었으니까 전 이만 가볼게요. 친구로서 다음에 내가 당신을 찾으면 거절하지 마요. 그게 치, 친구로서 마땅한 도리니까요.